법률 절차에서 신문과 증거조사의 의미와 역할. 법률 절차에서 사건의 진실을 밝히는 핵심 수단 중 하나가 바로 신문과 증거조사입니다. 일반적으로 신문은 일상에서는 잘 쓰이지 않는 법률 용어이지만 재판과 수사 과정에서는 사건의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으로 쓰입니다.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신문할 신은 묻다, 조사하다를, 물을 무는 질문하다를 뜻하며 신문은 묻고 답함으로써 사건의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절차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신문은 증거조사의 한 방식으로 증거를 확인하고 사건의 진실을 밝히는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재판정에서 증인에게 사건과 관련된 사실을 질문하거나 경찰 조사에서 피의자와 참고인을 대상으로 질문하는 것, 행정기관에서 관계자에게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질문 모두 신문에 해당합니다. 반면 증거조사는 신문보다 더 포괄적인 개념으로 문서, 물건, 전자자료, 사진, 진술 등 사건과 관련된 모든 증거를 확인 검증하는 절차를 의미합니다. 신문은 이러한 증거조사 과정에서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핵심 절차에 해당하며 증거조사 전체의 사실 확인 체계 속에서 유기적으로 작동합니다. 즉, 신문과 증거조사는 서로 분리된 개념이 아니라 상호 보완적 관계에 있습니다. 증거조사가 사건 전체를 검증하는 큰 틀이라면 신문은 그 틀 안에서 인적 증거를 통해 사건의 진실을 직접 확인하는 핵심 도구인 것입니다. 법률가에게 신문은 단순한 절차적 행위가 아니라 법의 정의를 실현하고 사건의 진실을 드러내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현대 법제에서는 신문의 절차와 방법을 엄격히 규정하고 있으며 증언과 자료 검증 과정에서 절차적 공정과 증거 신빙성을 확보하기 위한 다양한 장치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신문과 증거조사의 이해는 단순한 법률 지식 차원을 넘어 사건 해결과 정의 실현을 위한 실천적 기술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